자, 그러면 미분과 적분에서 과연 고등학교에선 크게 뭘 배우는지, 그리고 앞으로 해나갈 게 뭔지 그거부터 일단 얘기를 해볼게요. 미분과 적분에서 도대체 우리가 뭘 해나가야 되나? 일단 미분을 왜, 그러니까 왜 고등학교 수학에서 지금 난 고등학교 수능을 보는 그 기준으로만 얘기를 할게요. 미분이 이제 대학교 가면 여러 가지로 많이 배우고 특히 뭐 이제 나라별로도 많이 다른데 우리나라에서 하는 거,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교육과정 어디까지 그리고 수능에서 어느 정도에서 출제를 하는데 결국 얘기했지만 가장 고난도 문제는 여기서 나오고 미분을 그래도 하는 이유가 뭘까에 대한 얘기를 하면 미분은 일단 크게 내가 왜 미분을 하지? 그러면 당연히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야. 그래프. 우리가 어떤 함수를 봤을 때 당연히 우리가 이제 중학교 때나 고1 때는 뭐 1차 함수, 2차 함수, 뭐 3차 함수, 4차 함수 하는데 뭐 3차 함수의 대략적인 모양과 4차 함수의 대략적인 모양을 아는데 그것이 아니라 조금 더 정확한 모양, 그걸 알기 위해선 이제 그래프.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한다고 보면 되고 또 뭐냐면 접선. 크게 그냥 크게 나누는 거야. 접선. 그래서 그래프와 이 접선을 할 때 쓴다라는 거. 그러면 적분은요? 적분은 바로 넓이랑 부피를 구할 때. 우리가 뭐 중학교 때랑 이제 고등학교 때의 가장 큰 차이는 중학교 때는 뭐 직사각형, 이런 직사각형이나 뭐 삼각형 이렇게 각진 애들만 했는데 이제 물론 원도 했고 하지만 적분을 배우게 되면 요런 걸 하게 되는 거지. 요렇게 있고 뭐 함수가 대략 이렇게 있는데 아주 쉬운 거 뭐 이렇게 있을 때 요렇게 있고 그랬을 때 요 부분의 넓이, 요 부분의 넓이, 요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같은 걸 구할 때, 요 S를 구할 때, 그때 우리는 적분이란 걸 하는 거지. 그래서 넓이나 또는 부피를 할 때 쓰는 거고, 적분은, 미분은 그래프, 크게 그래프와 접선. 이제 이건 큰 틀로 나눌 때 그렇게 하는 거고, 실제 시험에서 이제 출제되고 고난도 문제 출제되는 건 뭐 요런 애들이 출제되진 않겠지. 넓이를 구하라, 부피를 구해라, 그래프, 접선 이런 걸 구하는 게 아니라 모든 것들이 지금까지 배운 모든 것들이 합쳐져서 뭐 함수와 함수의 성질이니 뭐 3차 함수와 4차 함수의 성질과 또는 뭐 미분 가능성이 섞이고 이러면서 고난도 문제가 나오는데, 그래도 큰 틀에서 우리가 고등학교에서 왜 미분과 적분을 하냐, 라면 뭐 수능 기준으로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우리는 이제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 또는 접선 문제를 풀기 위해 아니면 적분은 넓이와 부피를 할 때 이렇게 쓴다라는 거, 그냥 큰 틀로. 그리고 미분과 적분을 하다 보면 마지막 단원쯤에 꼭 같이 연관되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속도와 가속도, 거리가 있지. 물리에서 많이 배우는 건데 물리적인 공식을 쓰지 말고 수학적인 그 미분과 적분 수학식으로 풀 수 있는 연습을 해야 되고, 요것은 같이 했을 때 하는데 요 속도, 가속도, 거리는 참 웃긴 게 중학교 1학년, 중학교 2학년, 중학교 3학년, 고등학교 1학년 항상 문제로 나왔었어. 항상 응용 문제로 방정식 뒤에 보면은 방정식 뒷단원 보면 꼭 속도 가속도 문제가 나왔고, 뭐 1차 방정식 때부터 그랬어. 그 다음에 1차 방정식도 그렇고 2차 함수 때도 그렇고 요것들은 얘네들은 항상 출제가 됐는데 그걸 조금 더 좀 편하고 편하게 잡을 수 있게끔 그런 문제들을 할 때 많이 써. 하지만 이거는 이제 제일 큰 틀에서는 결국은 미분은 그래프와 접선, 그 다음에 적분은 넓이와 부피를 구하기 위해서 쓴다라는 거고, 수투는 이제 자연계와 인문계가 공통으로 배우는 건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문과에서는 이제 미적분이 여기서만 출제되고, 여기서는 크게 다항함수의 미분, 미분만 먼저 얘기하면 다항함수의 미분이 나오고, 그리고 3차 함수와 4차 함수. 다항함수의 미분인데 그 중에서도 3차 함수와 4차 함수가 되게 중요하겠지. 마찬가지로 적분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적분에서는 수투에서 뭐가 있어요? 라고 하면 이제 미분에서는 다항함수의 미분과 3차 함수, 4차 함수 이게 전부고, 적분에서는 이건 이제 미분이야. 여기서는 미분에서는 크게 이렇게 나뉘고, 적분에서는 일단 부정적분과 정적분, 부정적분과 정적분, 부정적분과 정적분을 배우는 게 전부고, 역시 여기서도 이 3차함수와 4차함수 있지. 이 3차함수와 4차함수, 요 3차함수와 4차함수를 미분과 적분을 같이 해서 통합해서 공부를 하는 게 제일 좋고, 문과에서 미분이 가장 어렵게 나오는 것은 당연히 요놈들의 응용 플러스 미분 가능성.
뭐 이건 뭐 크게 어려운 건 아니지만 거기에 이제 뭐 연속성인데 가장 난이도가 있는 애들은 지금까지 거의 대부분 3차함수와 4차함수의 성질이고, 이것은 미분과 적분을 통합해서 같이 수업을 해야 돼. 요거는 따로 3차함수와 3차함수의 미분과 적분 논리로 설명을 해줄 거야. 요것은 따로 올릴 거고. 자, 그러면 미적분이라는 책에서는 뭘 배우냐면, 미적분은 이제 이과, 자연계 이과 애들만 배우는 건데, 미적분은 이제 당연히 삼각함수의 미분법, 미분에서 삼각함수의 미분, 그 다음에 지수함수, 로그함수를 미분법에서 배우지. 그러면은 적분, 미적분에서 적분 쪽은 뭘 배우냐면, 미적분에서 적분 쪽은 당연히 크게 나누는 건 치환적분과 부분적분이지. 이 두 개를 구별하는 법도 중요하고, 당연히 고난도 문제에서는 이 치환적분 따로 부분적분 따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이 두 개를 결합해서 같이 해야 되고, 거기에 어떤 것을 물어보냐면 함수의 성질들을 이용해서, 함수의 성질들을 이용하고 그래서 판단하는 문제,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보통 주로 요 놈들이 21번 문제에 많이 나왔고, 요 아이들이 지금 요렇게 통합해서 하는 애들 있지. 요것과 지금 이것들을 같이 요 두 개를 통합하는 거 있지. 요 두 개를 통합하는 것들이 30번. 물론 수능에서 가장 고난도 30번에서 출제되는 경우가 많아. 그래서 30번을 풀기 위해서는 미분과 적분, 그리고 이 삼각함수, 지수함수, 로그함수를 통합적으로 완전히 이해할 수 있어야 되고, 거기에다가 3차함수, 4차함수, 즉 다항함수의 성질까지 이해해야 되고, 전혀 모르는 함수를 찾아낼 수 있어야 되는, 성질을 찾아낼 수 있어야 돼. 아주 어렵지 않거든. 30번이 생각보다는 아주 어렵지 않지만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린 요 준비를 해야 돼. 자, 그래서 이게 바로 일단은 수투에서 배우는 거, 이건 이제 문과용이지.
문과에서 배우는 거. 그 다음에 이과에는 수투를 배우고 그 다음에 미적분을 하지. 그러니까 요렇게 배운다는 거고, 큰 틀은 이건데 이과는 당연히 얘기했지만 적분에서는 치환적분과 부분적분이 가장 필수가 되겠고, 문과는 당연히 요 3차 함수와 4차 함수, 3차 함수와 4차 함수가 가장 큰 틀이 될 거야. 문과에서 좀 가장 30번을 풀기 위해서는, 문과의 30번, 문과의 30번을 풀기 위해서는 3차 함수와 4차 함수와 미분 가능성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그 다음에 함수의 연속성은 당연히 이해를 한 상태에서 함수의 성질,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웠던 함수의 성질까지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으면 문과 30번도 아주 어렵지는 않다는 거야. 물론 그것이 말로는 이렇지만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문제겠지. 그 학생들한테. 자, 일단은 여기까지가 미분과 적분의 큰 틀인데, 일단은 이과 강의를 먼저 따로 올려놓고, 그 다음에 문과 거는 3차 함수와 4차 함수로, 문과 거는 3차, 3차, 4차 함수로 통합해서 미분과 적분을 한 방에 가르칠 수 있도록 해줄게.